3 2 1 가위바위보.
아
오케이, 그러면 크포행님 한 분 뽑고 그 다음부터 두 명, 두 명, 두 명, 한 명 이렇게 뽑아가지고 팀 정할게요. 크포행님부터 한 명 뽑아주면 되겠습니다.
오케이, 재그야 가자.
재그 오케이, 김춘춘 두 명 뽑으세요.
누구 없나?
제가 갈게요.
<laughs> 바로 오시고.
그거지 그거지.
어차피
파티 한 분 더 모집해요. 한 분 더 있는.
그 오더 좀 해주세요, 재그씨.
아니 뭐 환청이 아 부담스러워요.
오더 하라고. 그래서 너 시킨 거야.
그러면은 B rush 한번 가시죠. 오케이.
알겠습니다.
오케이.
오케이.
아니면 방벽만 빼고 텔 타는 건 어떻고?
오?
아, 그럼 내가 샤워 먹어 놓을게. 가봅시다.
가자 이.
땡.
가시덩굴 발사.
샤워 있음.
B long의 스카이.
가시덩굴 활성화.
오, 이거 펼치니까 우리도 못 감. 죄송.
샤워 먹었음.
벽이 있는지 볼게. 잠깐만. 벽 있다.
머리 맞음, 머리 맞음, 머리 맞음.
나 벽 꼈어. 돌아가.
나이스.
앞장서 주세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가드리.
아, 앞에 존나 무서워요.
야, 나 눈 아픔. 굉장히 눈 아픔 편. 오케이. 제가 삥 넣어드릴게요. 바로 가이. 회수해버렸어요. 그냥 가시죠.
나이스.
나이스. 우이, 하나 더.
오, 나이스.
하나 더. 나이스. 쇼티 뭡니까?
저희 오더 뭐죠 이거?
아, 천천히 하죠. B long 스카이 개 굴렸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거 B를 가볼까요?
바이스 스킬 빼놓긴 했거든요.
알겠습니다.
벽만 뺐습니다. 뭐야 이거?
백사 있어요?
나 삥 맞았어. 백사 오른쪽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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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, 네, 나구나.
네.
하나.
섬광탄 설치.
벽을 이렇게 해놓으면 이건 어떻고?
왜 안 오지?
안 보여요. 쇼티 아니야? 하나 더 있다. 하나 더 있다.
하나 더 있다. 하나 더 있다.
도망가이.
도망가이.
저기 뭔 일임? 저기 뭔 일임? <laughs>
이번에 오더 뭐죠, 재그씨?
B long 가시죠.
아, B long. 알겠습니다.
아니, 제 생각에는 이제 벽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, 여기서. 근데 많이 못 들어온다고 착각을 할 거란 말이야. 저희 다 같이 들어가면은 제 생각에 무조건 뚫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네. 연막 お願いします.
모여서 가는 건가요?
네, 가르친다.
네. 에, 붙어봐, 붙어봐.
하나오카, 하나오카.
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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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하나오카 있어.
아, 램프 다 있음. 파이팅. 램프 있음.
램프요?
아, 램프가 아니라 아, 후카 있음.
아이, B long에 로루. 후카도 하나? B long에 후카.
아, 작전은 진짜 좋았는데.
인정.
감사합니다.
바이스 궁 있는데.
그렇네요.
이거 욕실을 밀고 나서 궁을 써야 돼.
아, 내가 그러면은 욕실 가.
궁 쓰자.
오케이, 궁 가겠습니다. 나도 썼어.
뭐야? 상대 궁 쓴 건가?
네. 하나 더 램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좋은데.
재그씨.
아니 이게 예.
제 궁이 있는데 팬텀 한번 빌려줄 수 있나요?
이거 제가 빌려드릴게요.
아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아유. 아, 기다렸네. <laughs> 혹시 욕탕에 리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앞쪽을 정찰한다.
잡고 올게요.
오, 나이스.
나이스.
나야. 램프.
벽 설치 완료. 벽 함정 설치. 실명 준비 완료.
이거 벽 넘어오면 벽 올라오거든요.
저기야. 적응하거나.
나 이거 안 걸렸어. 살려줄 수 있음 내가. 연막만 쳐주신다면.
잠시만요.
아, 백 사이트.
지역시야 확보.
공 있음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이야, 좋았다.
좋았다.
저 궁 있는데 이번에 B 한번 어떤가요? 저희 후카 먹고 한번 써볼게요.
안
돼요.
아, 까비.
안 되겠다. 예, 클로브 연막 하나 부탁드릴게요.
오케이.
감사합니다.
밑에 하나 숨어있을 듯.
실명 준비 성공.
오케이, 궁 쓸게요. 들어가자 잇.
무기들을 바쳐라.
궁 썼어 잇. 맞았어 잇.
나이스.
벽 함정 설치.
이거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다.
찢어 발견.
이렇게 막고.
가시덤불 발동.
한 명 남았습니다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재그 가요. 갔어요. Nice.
재그 가요. 갔어요.
찢어 발견. 이제 기다리는 거야.
어디다가 뭘 깔아야 되지?
찢어 발견. 덤벼, 덤벼보라고. 실명 준비 완료. 가시덤불 발사.
뭐야? 누가 TP에 뭐 날렸어 B long에서. 후카 dog. B smoke. 아직 안 들어옴.
벽 발. 가시덤불 발동.
들어왔어요?
섬광.
아니.
적중.
멀리
<laughs> 갇혀있어. 오예 B long. B long. 아, 정원 있음. 둘.
아직 준비 중.
가는 중.
들어온다 온다 온다.
응, 램프만 막. 아, 거기 막아 에버.
섬광. 적중.
와, 섬광 좋다.
메인 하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Last 정원.
<laughs> 야, 근데 이거 수비할 때 괜찮다. 맞을 수밖에 없는가. 아, 여기다가 설치를 해놓자 님들.
섬광탄 설치.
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
파쪽에 총소리 있고.
봐보세요. 네.
오,
있다. 오케이. 지금 안 해도 돼.
가시덤불 활성화. 실 적중다.
오!
실 적중다.
Nice.
가시덤불 발사. 가시덤불 발동.
오케이, B long에 둘 더.
B long이 둘이?
네. TP 하나, TP 둘. B long에 있던 거 다 탔다.
오는 중.
들어왔고.
마가이. Nice.
Nice.
바이스랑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120, 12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필.
사이트. 트럭.
필이래요.
섬광탄 설치.
10초 남았습니다.
매너박 매너박. Nice.
Nice. 오, 수비되니까 좀 쓸만하다. 아, 님들 바이스 삥 맞추면은 맞췄다고 알려준대요.
진짜?
네. 저도 몰랐어.
기다리는 거야.
저기 한 사람 두 명이나 있는데.
<laughs> 방금 알았어.
가시덤불 회수. 실 적중다. 섬광탄 회수.
아, 이거 원격 회수가 돼?
요로 TP.
B의 연막. B 들어온다.
오케이.
들어왔다.
카이스 개 걸렸고.
나 이거 안 죽어도 돼. 나 뒤 가는 중.
나 궁 있어서 retake 됨 어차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안 채우셔도 되는데. 아, 내가 말을 못했다. Sorry.
뒤 잡는 중. 지금 궁 써도 돼. 지금 궁 써도 돼.
스파이크 설치.
무기들을 바쳐라.
Nice.
섬광탄 설치. 아직 준비 중.
Nice ping.
안 맞았다. 사이트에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좋은데요?
Nice.
나이도.
와, retake 겁나 좋네.
아, 근데 elbow 꽉 잡고 있으니까 이 궁범위가 말이 안 된다.
많아요.
삥 가는 <laughs> 나온다 이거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나오신다. 안 나온다.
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Triple 114.
아, 살려줘.
까비.
실명장치 파괴.
조심.
살려주세요. 살려주실 수 있을까요?
벽 함정 설치.
앞이 안 보여.
적중. 벽 발동.
하나 더.
Nice. 총 있다. Nice.
오야, lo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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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Nice.
새 처치.
Nice.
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 있어요.
에이스 칼 들고 달려줄게.
아, 어딨어? 아, 파에.
섬광탄 설치.
죄송해요.
에이스는 막아. 에이스는 막아.
나이스.
세상을 끌고 나가겠어.
너무 죽었다.